우리는 어, 매해 유월 달부터 마지막 온가족 통합 예배에 중요한 말씀을 전하는데 주로 전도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어, 유교라고 하는 사람도 많고 불교란 사람이 많아서 공자와 어, 유교, 또 어, 석가모니와 석가모니와 아, 불교 대해서 어, 이야기를 잘했습니다. 그래서 공자나 석가모니나 다 죽음 이후의 세계는 모른다. 제자들이 죽음 이후에 어떤 세계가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나 몰라. 난 잘 몰라. 나는 이 세상의 일도 모르는데 어떻게 죽음 이후의 세계를 모르냐, 알겠느냐? 나는 모른다. 그랬습니다. 오직 우리 예수님만, 우리 예수님만 아, 죽음 이후의 세계가 이런 세계다라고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죽음 이후의 세계를 이 사람들이 알 수가 없어요. 다 사람이니까. 그런데 이런 땅에서 태어나서 땅에서 묻혀서 살아가는 이런 사람들을 어, 의지하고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참 어리석죠. 그래서 어, 공자가 유교에 어떻게 해서 뿌리를 내리고 유교가 어떻게 되었고 또 석가모니가 어떻게 해서 어떻게 에, 그래서 석가모니가 만든 불교는 소승불교다. 어, 나가르주나가 대승불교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은 전부 대승불교입니다. 대승불교. 소승불교는 하나도 없어요. 나가르주나가 만든 어, 대승불교거든요. 가짜예요. 불교의 가짜 불교. 진짜 불교는 저기 밑에 이쪽에 스리랑카에 있는 소승불교, 여기만 석가모니가 만든 그런 불교거든요. 그러니까 진짜든 가짜든 석가모니가 나는 죽음 이후의 세계 전혀 모른다 했으니까, 아니 소승불교든 대승불교든 다 죽음 이후의 세계를 모르는 종교예요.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이냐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비씨와 에이디, 우리 역사에 나누는 것, 주전, Before Christ, 주후, Anno Domini, 주후. 우리가 주전 주후란 말이 뭐 쉽게 해석하면 주님 전의 역사, 주님 이후의 역사, 그 역사의 기준, 역사의 기준이 누구냐? 예수님이다, 그 말이에요. 이런 것만 봐도 아, 예수님만이 참된 신이구나. 아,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구나. 이 세상에 믿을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이때에 세계 전체를 다스리는 국가가 로마였습니다. 로마. 로마가 쓰는 연대, 로마가 쓰는 달력 그대로 쓰면 돼요. 그런데 왜 로마가 기독교 국가도 아닌 그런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되면서 예수님을 역사의 시발점으로 받는가? 그래서 천구백구십구 년, 뭐 천, 이천 년 이런 말들이 다 나중에 올라가 보면 일 년이라는, 일 년이라는 연의 시작이 있는데 이 시작 연도 일 년이 예수님이 태어난 그 해를 일 년으로 삼아서 지금이 이천 몇 년? 이십이 년. 예. 여러분 생년월일도 전부 다 누구 덕분에 생년월일이 생겼다고요? 그 예수님 믿어야 되겠어요? 안 믿어야겠어요? 아, 예수님 당연히 믿어야죠. 당연히 믿어야죠. 비씨와 에이디, 우리 역사에 대해서 또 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살고 나면 끝인 줄 알았는데 죽음 이후에 뭐가 있다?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는 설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태어나서 어떻게 살고 다 죽는다, 이런 메시지를 전했어요. 그러니까 요 시간이 어떤 사람은 길게 살고 어떤 사람은 짧게 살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영원히 사는 사람은 없다. 누구든지 태어나면 반드시 죽음의 터널을 건너가야 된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죽음은 끝이지 뭔 천국이냐 지옥이냐? 아니에요. 죽음은 끝이지 했다가 큰 일 납니다. 죽음 이후에는 성경에는 천국이 있다, 지옥이 있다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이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알고 죽음 이후에 천국 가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누구를 믿어야 돼요? 예수님 믿어야 돼. 역사의 주인도 예수님이니까 예수님 믿어야 되고, 예? 이 세상에 뭐 공자나 석가나 맹자나 노자나 뭐 마호멧이나 어떤 사람도 내세에 대해서 말한 사람이 없어요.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왜? 예수님은 이 하나님 나라에 계시다가 이 땅에 오셨고요. 그날이 무슨 날? 크리스마스 곧 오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마리아는 몸만 빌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사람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너무 잘 알지요. 우리 인생의 죽음 이후에 어떤 세계가 있는 것을 그 나라에 살던 분이 오셨으니까 알지. 그런데 공자가 올라간 일이 있어요. 석가가 올라간 일이 있어요. 맹자가 올라간 일이 있어요. 노자가 올라간 일이 있어요. 마호멧이 올라간 일이 있어요. 전혀 저 세계를 몰라. 그러니까 죽어서 지금도 다 땅속에 있지 이 이후의 세계를 알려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 믿어야 돼요. 네 번째는 예수님의 유일성에 대해서 말씀을 했어요. 예수님의 유일성. 우리는 왜 예수님을 믿느냐? 예수님의 유일성. 예수님이 직접 내가 곧 길이다 라고 그랬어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나 외에는 어느 누구도 천국에 갈 사람이 없다. 나를 통과해야만 된다. 나를 믿어야만 된다. 내가 구원의 길이다. 이 말을 어느 누구도 공자나 석가나 어떤 사람도 나를 믿어야 구원받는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예수님만 그랬어요. 예수님만. 그러니까 당연히 예수님을 믿어야죠. 할렐루야. 그 다음에 칭호만 봐도 알아. 칭호, 칭호. 우리는 예수님을 뭐라 그래요? 살아계신 주님 그러지 않아요. 살아계신 주님. 전지전능하신 주님 그러지 않아요. 살아계신 하나님 그러잖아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래요. 칭호가 살아있다. 전지전능하다. 이건 뭐 세상의 불신자든 누구든 여기에 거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 뭐 오병이어 사건, 물 위로 걸어가는 것, 죽은 나사로를 살린 것, 어, 막 풍랑 가운데 바다 위를 막 걸어가 버리는 것, 이런 것이 전부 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본인도 죽었는데 삼 일 만에 다시 뭐예요? 부활하셨잖아요. 그래서 살아계신 주님이라 그러는 거예요. 지금 무덤에 안 계시고 살아계셔서 지금까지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을 살아계신 주님이라 그래요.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살아계신 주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예수님밖에 없어요. 네. 전지전능하신 우리 예수님, 기도할 때 다 그러지 않아요. 우리 예수님 못할 것이 없어요. 다 알고 다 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에요. 근데 이 칭호, 칭호를 공자에다가 대봐요? 살아계신 공자 안 돼. 죽어갖고 지금 무덤에 있는데 아니 어떻게 살아있어요? 살아 없어. 석가도 땅에 묻었어. 살아계신 석가모니 아무래도 안 돼.
죽어 있는데 땅에 예수님처럼 무덤에 없고 살아나 버려야 살아계신 주님이라고 그 칭호를 받을 수 있는데, 세상의 어떤 교주도 다 이 살아계신다고 하는 전지전능이라는 말의 칭호를 쓸 수가 없어. 오직 우리 예수님만 쓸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예수님의 유일성, 우리 예수님만 가지고 있는 어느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이 유일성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무슨 설교를 했어요? 시월 달 설교죠. 시월 마지막 주에 종교개혁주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뭐에 대해서 배웠어요? 천. 예, 천자 쓰면 바로 알 줄 알았더니, 하여튼 자주 잊어버려야 또 자주 말하죠. 천주교에 대해서 종교개혁자 루터 칼빈으로 인해서 우리 개신교가 생겨났다. 천주교 사람들은 우리 개신교 사람들을 작은 집이라 생각한다 그러잖아요. 자기들은 큰 집, 우리는 집을 나간 작은 집. 왜? 종교개혁자들 루터 칼빈이 자기 그 종교개혁 일으키려고 나갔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개신교를, 우리 기독교를 작은 집이라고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진짜 우리가 작은 집인가 하면서 도표를 한번 그려서 봤죠? 생각이 나요? 자, 원래는 한, 예, 어, 하나였어요. 뭐 천주교, 뭐 기독교, 거기 나눈 것이 아니라 한 교회로 이렇게 카톨릭이란 말이 보편적, 뭐 정말 하나의 보편적인 종교로 내려왔어요. 그런데 이 교회가 중세시대에 타락을 해요. 이것은 성경의 전통을 따라서 내려오는 줄기인데 이렇게 잘 내려가야 되는데 이게 끊어져 버리고 빗나갑니다. 이것이 중세 교회예요. 그래가지고 뭐 속죄표도 나오고 막 연옥설도 만들고 뭐 마리아 무죄설, 뭐 마리아 승천설, 뭐 교황 무오설, 뭐 여러 가지 어 성경에도 없는 말을 만들어냈어요. 집을 나가도 많이도 나갔죠. 이런 가운데 루터 칼빈이 아, 이건 안 되겠다. 성경에도 없는 걸 왜 이렇게 자꾸 만들지? 이건 안 되겠다. 빨리 다시 성경대로 돌아가자. 저게 끊어졌던 이 성경을 다시 이어가자 하고 이리 돌아간 사람이 누구냐? 루터, 칼빈, 뭐 쯔빙글리 뭐 이런 사람들이 종교개혁자들이 다 개혁을 해서 우리 기독교가 탄생하게 된 거예요. 우리 기독교가. 그래서 성경의 전통을 이어서 다시 본집으로 들어온 거예요. 기독교예요. 그러니까 우리 알고 보면 기독교, 우리 개신교가 이제 본집이고 집을 나간 사람들이 누구예요? 천주교요. 지금도 나가 있어. 많이 나가 있죠. 뭐 지난번 교황은 재림도 없다 그랬어요.
이렇게 말을 해도 교황 말을 따르지 성경 말을 따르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교황이나 교회 권위를 성경의 권위보다 더 위에 놓는 것이 천주교예요. 무서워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교황도 마지막 때 내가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어, 사탄의 그 우두머리가 되어서 육육육 포를 어, 총지휘할 그런 적그리스도도 여기서 나온 것을 모든 신학자들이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 천주교가 이거 뭐 우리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너무 달라, 너무 달라. 이단 그러면 끝이 다르다 그럴 때 하나만 달라도 이단이에요. 어, 여러분 우리는 뭐 이단 정죄할 때 어느 뭐 어느 이단 뭐 이단 할 때 하나만 걸려도 이단이에요. 천주교는 하나만 걸려요. 수십 개가 걸려 있어요. 우리 기독교하고 다른 것이 뭐 백오십 개라든가 뭐 이백육십 개라든가 나 정확히 모르는데 어느 누가 조사를 해봤더니 천주교하고 기독교가 다른 것이 이렇게 많대요. 뭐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칭호부터 우리는 하나님, 천주교는 뭐라고? 하느님. 하나님은 여러 신의 하나예요. 하늘님. 우리 하나님 보면 유일신 한 분밖에 없는, 오직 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유일신의 하나님. 칭호부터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고 이 사람들은 마리아도 섬기고 마리아 앞에 절도 하고 그러잖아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천주교에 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여섯 번째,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죽음 이후의 세계를 시원하게 시원하게 천국과 지옥인데 오늘은 지옥에다가 더 포커스를, 예수님이 마지막 때에 이런 일이 있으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라 하고 경고로 우리 예수님만 죽음 이후의 세계를 알아요. 세상 어느 곳에 가도 어느 뭐 종교에 가도 죽음 이후에 대해서 말을 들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그 교주가 죽음 이후의 세계를 모르는데 누가 만들어서 동화처럼 하려면 몰라도 실제로 지옥이 이렇다라고 아시고 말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 딱 알고 말하시는 분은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이 하셔요. 그래서 오늘 부자와 거지 나사로를 통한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아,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오늘 듣게 될 겁니다. 에, 금방 말씀해 보니까 마지막 절 거지가 죽어, 죽어. 거지도 죽었어요. 그 다음에 부자도 죽어. 그러면 한 사람은 살았어요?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요. 예. 여기에 부자는 뭐 날마다 호화로 연락하는 부족함이 없는, 우리 세상적으로 말하면 그런 부를 누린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나사로는 이름 자체만 봐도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의지하는 사람이란 걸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 사람이 나사로예요.
우리의 눈으로 보면, 세상의 눈으로 보면은 정말 나사로는 불쌍한 거예요. 그러나 거지는 모든 걸 다 누리고 살았어요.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사는 사람이 이 땅에서 죽음이 없이 영원히 살고, 가난한 거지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나사로가 이 땅에서 영원히 거지로 살아간다면 참 부자와 거지의 인생은 우리 인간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극과 극의 인생이죠. 그러나 부자로 살았던 그 부자도, 거지의 모습으로 살았던 그 거지도 둘 다 인생의 마지막이 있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죽어, 부자도 죽어, 거지 나사로도 죽어, 다 죽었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 예수님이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를 통해서 너희 인생들은 끝이 있다는 걸 알아라. 영원한 존재가 아니다. 그래서 아담이 죄를 범하고 원래는 영원히 사는 존재로 하나님 만들어 놨거든요. 아담 하와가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그 죄 때문에 우리에게 죽음이 온 거예요. 그 이후로 태어난 모든 사람은 지금까지 뭐 한 일천억 명이 왔다 갔다는데 그 모든 사람은 다 죽어갔습니다. 다 죽었어요. 안 죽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부자도 죽었고 거지 나사로도 죽었고 오늘 우리도 나중에 다 죽습니다. 그 죽음의 시간이 어떤 사람은 짧고 어떤 사람은 적당하고 어떤 사람은 우리 인간의 시간을 볼 때 좀 긴 것 같이 보여도 사실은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 죽음의 순, 그, 그 삶의 과정은, 죽음까지 태어나서 과정은 너무 짧은 거예요. 네. 그냥 순간에 왔다 가는 거예요. 누구든지 다 죽는다는 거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 사람이, 에? 태어나서 영원히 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이순신 장군이 지금까지 살아있어요? 세종대왕이 지금까지 살아있어요? 아니 김일성이가 죽었는데 살아있어요 지금? 아니잖아요. 한 번 죽으면 죽음으로 끝나고 영원히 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죽음으로 이 세상을 마감을 해요. 예. 그러니까 오늘 저도 언젠가는 죽게 되고 여러분도 언젠가는 죽는 거예요. 어느 누가 죽어갈 때, 아, 저 사람만 죽는가? 아니요. 언제든지 우리도 죽는다는 걸 알아야 돼요. 아, 어른만 죽는가? 어린아이도 죽구나. 뭐 이번에 막 젊은 애들 봐봐요. 그 이태원 사고에 압사당해서 가장 그 젊었을 때 얼마나 부모의 마음이 아프겠어요. 누가 그 시간에 그게 가서 그렇게 죽을 줄 알았겠어요.
어떤 모양으로 갈지 우리는 몰라요. 병 들어서 갈런지 교통사고로 갈런지 어떻게 갈런지 중요한 것은 뭐냐? 다 죽는다는 거예요. 다 죽는다는 거예요. 예? 교통사고 막 몇 바퀴를 돌고 어? 막 몇 중 충돌을 해도 안 죽고, 아니 병도 안 걸리고 영원히 산다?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사고 나면 우린 질그릇이니까 깨져서 죽는 거예요. 병마가 오면은 그 병으로 말미암아 죽게 되는 거고, 우리 인생은 꼭 죽는 거예요. 한번 다 죽는다. 따라합시다. 우리 인생은 다 죽는다. 이걸 알아라 그 말. 이걸 알아라. 예? 다 죽는 걸 알고, 예? 겸손하게 하나님 섬기고 예수님 섬기고 살아야지, 이 땅이 다한 줄 알고 영원히 살 것으로 착각하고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부자는 착각했어요. 어허, 오늘도 맛있는 것 가져와라. 갱이나 징징나네 하고 막 신나게 놀았을 거예요. 왜? 내일도 그렇게 날 그리고 그 다음 날도 그럴 줄 알았죠. 그런데 어느 날 부자도 탁 죽고, 거지는 날마다 대문에 부자 부, 어, 상에서 떨어지는 그런 부스러기 먹고 그렇게 비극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그런 고통의 난을, 나날을 걸었던 그 거지 나사로도 하나님이 딱 해서 죽게 만든 거예요. 그런데 죽음 이후가 다르다 그 말. 죽음 이후가. 죽음 이후의 세계는, 죽음 이후에는, 죽음 이후에는 천국과 지옥이 있다 하는 겁니다. 아까 여기에 내가 살고 어떻게 살다가 죽으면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했는데 예수님이 직접 지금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가복음 십육 장에 너희들 죽음 다음에는 어떤 세계가 있는지 아냐? 죽은 다음에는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십이 절까지 이제 봤으니까 다 죽는다는 것이 이십이 절까지예요. 이십삼 절부터 이제 천국 지옥이 나옵니다. 시작. 자, 이십삼 절 보세요. 지금 음부 중에 고통 중에 눈을 들어봤다 하니까 지금 부자가 어디에 떨어진 걸 알 수 있어요? 지옥. 음부가 지옥이요. 거기서 노래방에 가서 노래 부는 중에 아브라함을 봤다 그랬어요. 지옥 불 속에서 고통 중에 아브라함을 봤다 그랬어요. 고통 중에, 고통 중에. 예? 지옥은 고통이 있는데요. 지옥에 떨어진 게 분명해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봤다 그 말이에요. 자기는 지옥에 있는데 자기 대문 바로 밖에서 자기들 먹은 남은 음식 먹었던 그 가난뱅이 부자, 어, 거지 나사로가 누구 품에? 아브라함 품에 있다는 것은 바로 천국에 있는 것을 본 거예요. 이십사 절 시작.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그러니까 자비와 긍휼이 있을 때 땅에서 예수님 잘 믿어야 된다고 말입니다.
예수 안 믿고 지옥에 떨어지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긍휼을 요구해도 하나님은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완전 제로 긍휼이지 그의 긍휼을 받, 그에게 긍휼을 베풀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가 너무 어리석은 거야. 부자는 짧은 미래만 본 거야. 짧은 미래. 그러나 거지 나사로는 영원한 미래를 본 거야. 영원한 미래를. 이 거지 부자는 그래서 날마다 호화로 연락했단 말은 재산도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고도 더 크게 짓고, 그 다음에 재산도 쌓고 쌓고 또 쌓고, 이거 다 뭐냐? 내일을 위해서 다 한 거예요. 지금 세상 사람들이 다 내일을 위해서 쌓잖아요. 이거 부자 같은 사람이요, 짧은 거, 짧은 것만 계획해. 짧은 것만. 아, 우리가 이만큼 살고 노년에 이렇게 살아야지. 짧은 미래만 보고 준비하는 거야. 우리는 여기를 넘어서 영원한 미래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영원한 미래가 바로 천국을 준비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나사로는 죽어서 영원한 미래 속으로 들어가서 이 천국에, 영원한 천국으로 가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따라합시다. 짧은 미래, 영원한 미래. 많은 사람은 어디에 속는다? 짧은 미래. 그것만 보는 거야. 내 사는 동안 어떻게 이렇게 살아야지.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영원한 미래를 준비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천국을 준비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그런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씨비에스를 사랑해 주시는 전남 지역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비에스 재단 이사장 꿈의 교회 김학중 목사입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덕분에 전남 씨비에스가 순천시 장천동에 새로운 사옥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이 방송국 사옥이라는 것은 단순히 건물을 짓는 의미에 지나지 않습니다. 전남 지역 복음 전파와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한 미래 비전을 세우는 일입니다. 아, 코로나십구로 모든 활동이 중단되고 또 관계가 단절되는 상황이지만 우리 씨비에스 방송만큼은 우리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까지 구석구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위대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방송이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벽돌 한 장 한 장씩 쌓아가는 마음으로 전남 씨비에스를 위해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이 작은 행함이 씨비에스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를 회복하고 누군가의 믿음을 소생시켜 줄 줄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